안녕하세요, 낸시입니다. <laughs> 제가 이 방에서 운동하는 게 정말 너무 오래간만이죠? 이 방에 <laughs> 제가 이 폴 운동을 시작하면서 폴을 달아놓는 바람에 운동을 하기가 좀 힘들었는데요. 오늘은 폴이 있어도 폴을 피해가면서, 이런 거 피해가면서 운동을 하는 걸로 해서 <laughs> 정말 강도가 높은 운동일 것이라고 지금 제가 예상이 돼요. 저도 아직 운동을 안 했는데요. 오늘 운동은 타이머를 7분으로 맞춰주세요. 7분 스탑워치로 맞추신 다음에 7분 동안 4가지 운동을 7번씩 반복하는 운동이에요. 이름하여 77 운동. <laughs> 그래서 첫 번째 운동은 벌피. 우리가 좋아하는 벌피 7번. 누구나 다 아시는 운동이잖아요. 이 운동은 이제 burpee는 simply 요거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운동은 스모 스쿼트 자세로 다리를 좀 벌려주고요. 많이 스모 스쿼트 자세로 해서 이때 다리를 조금 벌리면은 무릎이 밖으로 나가잖아요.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이 될 수 있는 넓이 정도로만 벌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스모 스쿼트를 한 다음에 여기서 세 번을 1, 2, 3 점프를 하시는 거예요. 올라오시면 여기까지가 한 번입니다. 만약에 아직 그 점프를 할 수 있는 그 파워가 좀 너무 힘드시다, 운동하실 초보여서 그러면은 점프 대신에 이 상태에서 1, 2, 3 세 번을 튕겨주셔도 되겠어요. 그걸 해주시고요. 네, 세 번째 운동은 엎드려 푸시업, 엎드려 푸시업, 무릎 차기 두 번, 여기까지가 한 번, 이렇게. 그다음에 네 번째 운동은 저도 오래간만에 운동을 하는데요. 저희 샌드백 들고 클린 프레스, 여기까지가 한 번. 이 운동을 해주십시오. 샌드백이 없으시면 같은 동작을 덤벨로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덤벨을 드시고 푸시업을 하셨다가, 아니 푸시업이란다, 스쿼트를 하셨다가 올라오셔서 프레스까지 한번 해주시는 걸로 동작을 조금씩 변형해서 해주셔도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거의 클린 프레스 동작에 가깝죠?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운동을 7분 동안 7번씩 반복해 주시면서 그 운동을 중간에 2분간 휴식을 하시고 반복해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운동 시간 7분, 휴식 시간 2분으로 해서 타이머 2개를 가지고 <laughs> 운동을 할 거예요. 안 그러면은 시간을 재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동영상을 틀어놓고 저랑 같은 속도로 운동을 해주셔도 좋고요. 따로 하셔도 좋겠지만 저는 이제 오늘 운동을 하면서 속도를 늦춰지지도 않고 빨라지지도 않고 계속 같은 속도를 유지하면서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해볼 거예요. 힘들어도. 자, 그리고 제 폴이 <laughs> 운동방에 다 버티고 있는 바람에 제가 이제 이 방에서 운동을 좀 잘 못했어요. 근데 거울을 보지 않고 운동을 하는 게 조금 틀리더라고요. 거울을 보면서 운동을 하는 게 어떤 그 운동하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근육, 펌핑되는 근육을 보는 맛도 있고, 그러지 않다 보니까 저도 제 자신이 살이 이렇게 찌는 거를 모르고 지냈어요. 그래서 <laughs> 이제부터 저도 좀 체지방도 좀 덜어내고 몸 사이즈를 전체적으로 좀 줄이는 그 프로젝트에 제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자, 그럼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스핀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재밌어요, 폴. <laughs> 타이머 2개를 꽂고 <laughs> 양쪽에 꽂고, 자, 운동을 시작합니다. 숨 쉬어. 1, 2, 3, 4, 5, 6, 7. 6, 7, 4, 5, 6. 첫 번째로 끝났고요. 두 번째로 2, 3, 4, 5, 6, 7, 1, 2, 3, 4, 5, 6, 7, 1, 2, 3, 4, 5, 6, 7, 1, 2, 3, 4, 5, 6, 7. My burpee. 아, 너무 싫다.
하나, 2, 3, 4, 5, 6, 7, 4, 3, 4, 5, 6, 7, 7, 네 번째. 물 한번 먹어야겠다. 지금부터 또 2분 휴식, 2분 휴식을 합니다. 2분 휴식한 후에 다음번 7분 운동으로 넘어갑니다.
이게 힘든 듯 안 힘든 듯 좀 헷갈리네요. 자, 이제 2분 휴식이 끝나갑니다. 타이머가 울리면 다시 7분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버피를 너무 오랫동안 안 했더니 진짜 힘드네요. 너무 싫으네요, 버피가. 1, 2, 3, 4, 5, 6, 7. 은근히 힘든 운동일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2, 3, 4, 5, 6, 7. 금방 뭐였지?
제가 진짜 <laughs> 운동을 끝까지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 진짜 컨디션도 안 좋고 몸에 근육통도 있고 중간에 포기했습니다. 좀 쉬었다가 다시 도전해 볼 거예요. 이게 운동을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면 정말 소용이 없거든요. 짧은 운동이지만 이게 꼭 참고 힘들어도 꼭 참고 끝까지 가야지만이 효과를 볼 수가 있는 운동이다 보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중간에 포기해서는 안 되는데 오늘은 진짜 이 카메라 틀어놓고 하니까 더 힘들어서 더 못하겠어요. <laughs> 제가 좀 이따 저 혼자서 조용히 <laughs> 조용히 다시 오만 그 소리를 질러가면서 <laughs> 괴성을 내어가면서 다시 운동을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께서도 운동 아무리 힘드셔도 꾹 참고 끝까지 하시고요. 길어봤자 7분씩 3번이니까 끝까지 완수하시고 운동이 끝나시면 댓글로 스코어 달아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스코어는 유튜브에 달아주셔도 제가 다 보고 있고요. 블로그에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이제부터 좀 유튜브를 좀 활성화시키고 싶기 때문에 유튜브에 그거를 달아주시면 전 더 고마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